솔직히 병원 입장에서는 울세라 써마지 한 번 하는 것보다는 문신 200만원, 300만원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대장 도블리TV의 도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텐츠를 한번, 새로운 컨텐츠를 한번 기획을 해볼까 해요. 예전에는 자주 했던 컨텐츠인데 이제 편집 딱히 없이 그냥 자막만 쭉 깔아서 주저리 주저리 얘기하는 컨텐츠? 컨텐츠도 아니에요 사실. 그냥 이제 제가 근무하면서 제 구독자만큼은 이런 게 없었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제 이러진 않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제 구독자 시청자만큼은 이런 부분 조심했으면 좋겠다, 이제 상담을 하면서 되게 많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그런 부분 하나하나씩 얘기하는 이런 주저리 주저리 시간을 이제 주기적으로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딱히 편집이라거나 이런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냥 주저리 주저리. 네. 구독, 조회수가 높을 것 같진 않은데요. 그래도 저를 좋아하고 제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피부과에서 피부 관리 이렇게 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좀 좋은 유익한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근무하는 사람만 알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피부과 컨텐츠 중에서 제일 조회수가 높은 게 예전에 리쥬란하고 리즈네라는 스킨부스터, 이제 리즈네라는 스킨부스터를 리쥬란이라고 속이고 대체해서 들어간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 라는 게 있었는데, 그게 조회수가 제 채널에선 제일 많거든요. 네, 그렇게 좀 저만 알 수 있는, 직원만 알 수 있는 주저리 주저리 시간을 앞으로 가질 거예요. 아유, 서론이 길었네요. 본론. 제가 최근에 상담을 한 분을 했어요. 어머님이랑 이제 딸 아이가 같이 왔는데 그 따님이 20대 초반이었어요. 초반이었는데 이제 예약 자체가 문신 제거로 온 거예요. 문신 제거로 와서 이제 상담을 들어가 보니까 이제 따님이 문신을 했는데 좀 많이 했더라고요. 팔에도 엄청 많고 이쪽도 엄청 많고 색소도 들어가 있는 문신도 있었고. 근데 이제 저희 병원에서 이제 문의를 주려고 오셨는데 저는 이제 상담을 굉장히 진실하게 하는 편이거든요. 제가 만약에 제 인센티브와 저의 돈과 우리 병원만 생각했으면은 저 무조건 그분에게 시키고 강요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여자아이잖아요. 한참 이쁘고 좋은 나이인데 이제 문신을 제거하면은 이게 무조건 완벽히 안 돼요. 티가 나요. 흉이 질 수도 있고요. 근데 여자아이들은 워낙 시원하게 입고 다니잖아요. 여성분들은 여름 같은 경우에 이제 시원하게 입고 다니는데 이게 잘못하면 없는 이만 못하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론 뭐 문신이 고민되셔서 오셨긴 했겠지만 정말 고민을 많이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만약에 하더라도 일단은 좀 작은 명함 크기 정도 먼저 한번 제거를 해보고, 어차피 이게 한두 번으로 안 되는 거니까 먼저 제거를 해보고, 아, 이 정도 흉이 지는 거고 이 정도가 티가 나는구나 라고 감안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무 싫어서 이거를 제거하고 싶으면은 그때 한번 제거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단 비용도 비용이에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분명 흔적이 남아요. 그 흔적이 오히려 있는 것만이 못하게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되게 상담을 하는데 굉장히 속상하더라고요. 뭐 문신이 나쁘다 좋다 이런 얘기가 아닌데, 일단은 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이제 여성분들도 많고 제가 남성이다 보니까 비율이 여성이 6, 남성이 4 정도 되면서 진짜 6대 4 정도로 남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피부에 관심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문신 혹시라도 생각이 있다면은 정말 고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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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문신을 제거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이게 평생 가는 흔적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정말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정말 많이 고민을 하고 그리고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신을 했다고 제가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게 굉장히 많이 후회가 될 수도 있잖아요. 제 주변에도 이제 어릴 때 문신 너무 이쁘고 멋있어 보이니까 했다가 목욕탕 피하는 친구들도 좀 있고요. 네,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근데 물론 이제 문신을 하고 멋있게 다니는 분들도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거예요. 문신 제거가 진짜로 뭐 연필 쓰고 지우개로 딱 지우는 것처럼 그렇게 쉬운 게 아니고요. 금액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리고 병원에서 이제 제가 병원 근무를 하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병원에서 문신이라고 오면은 사실 저도 이제 그저께 상담했던 그 친구 고민으로 오셨겠죠. 그 고민, 그 심리를 건드려서 정말 몇백만 원을 요구하고 이제 매출을 낼 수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안 했는데 대부분 병원에서는 그거를 어떻게든 돈을 더 많이 끌어내려고 해요. 사실상 문신 제거라는 거는 원장님의 인건비만 필요하지 그 이상의 그 재료값이 딱히 필요하지 않거든요. 물론 원장님의 노하우가 금액을 측정을 하는 건 맞겠지만 사실 200만 원짜리 울세라 하는 것보다는 200만 원짜리 문신 제거하는 게 피부과에서 남는 게 훨씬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더 조금이라도 많이 끌어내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저는 이제 솔직히 이런 거를 말씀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제가 직원이고 제가 뭐 의사도 아니다 보니까 개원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 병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좀 슬기롭고 현명한 피부 생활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하는 건데, 제가 돈을 위해서 양심을 팔고 싶지는 않거든요. 그게 제 상담의 모토예요. 저는 절대로 그래서 과한 추천 절대 안 합니다. 오히려 고객님들이 고민되셔서 여쭤보면은 그때 이제 좀 추천을 드리면서 거기에 맞게끔 니즈를 해결하지. 근데 이제 대부분 피부과에서는 그런 거 오면은 돈이다 생각하고 미친 듯이 달려드니까 이제 여러분들 그 문신 만약에 생각이 있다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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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제거를 희망하신다고 하더라도 정말 정말 고민 많이 하세요. 완벽하게 지워지는 것도 너무 힘들고요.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요. 통증도 꽤 있어요. 어제 그래서 그저께죠. 그저께 그 고객님 오셨을 때도 통증이 꽤나 심할 거다 라고 말씀도 드렸고, 그래서 그 정도 크기면은 웬만하면은 수면 마취로 진행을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 문신 제거 아니면은 문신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제발 정말 제 유튜브 구독자나 시청자분이라면 제발 좀 조심하게 신중히 생각하고 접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내가 정말 신중히 생각하고 행동했을 때 이쁘기도 하잖아요. 사실은 이쁘면은 거기 이쁜 부분에 대해서 보람을 느끼고 이제 후회를 안 하면 되니까. 네, 얼마 전에 그 친구 상담을 와서 여러분들께 한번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정말 조심해 달라고, 그런 부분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 달라고. 참 마음이 아프죠.
네, 잘 해결하리라 믿습니다. 그냥 마음이 아파서 그런 분들 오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켰고, 결론은 문신 만약에 생각이 있다면은 정말 신중하게 생각해주세요. 그리고 제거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정말 신중하게 제거 고민 한번 해보세요. 비용도 많이 들고 흉도 질 수 있고 통증도 꽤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끗하게 지워지는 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오히려 있는 것보다 없는 게, 그러니까 희미하게 흔적이 남은 게 더 신경 쓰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그럴 것 같아요. 워낙 이제 좀 남성분들에 비해서는 나시 입고 다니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하니까 시원하게 입고 다닌다고 표현을 할게요. 뭐 성차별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평균적으로 여성분들이 시원하게 입고 다니긴 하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제가 시원하게 입고 다니는 것에 대해서 뭐 나쁘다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말 멋지잖아요. 멋진데 이제 여기에 흉이 있으면 안 되니까 정말 문신 꼭 잘 생각하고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대장 도블리 주저리 주저리 재미는 없었겠지만 그래도 끝까지 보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또 찐우기 시리즈, 그리고 우리 원장님 좀 괴롭히면서 원장님과 같이 할 만한 시리즈가 뭐가 있는지, 컨텐츠가 뭐가 있는지 그렇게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